자, 칠판 봐. 내가 캐스트에서 종종 말했던 선생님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은사님이 있어. 이진홍 선생님. 내 캐스트 본 사람들은 저 선생님이 어, 현직에 계셨을 때 그 공교육에서 어느 정도 위치에 있었는지는 다 알 거야. 어, 뭐 잠깐 설명하면 선생님 때는 영어를 전부 다 성문 종합영어, 맨투맨 이게 양대산맥이었는데 이분이 쓰신 Step by Step이라는 교재가 고등학교 선생님이 쓴 책인데 그게 그 당시 양대산맥인 그 교재보다 훨씬 더 좋아서 훨씬 더 좋아서 대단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었어. 근데 그분이 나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야. 셨지. 지금 분당에 사시는데 아직까지 인강 보시면서 그 메가스터디, 메가패스를 끊으시, 끊으시는 것 같아요. 저. <laughs> 그래서 내 강의를 보면서 이제 뭐 너희들 저 믿기 힘들겠지만 저분이 매일 아침 나한테 톡을 보내주셔. 딱 아침 여섯 시면 내가 보니까 나뿐만 아니라 이제 제자들한테 톡을 딱 매일 보내시는 것 같아. 뭐 영어 좋은 격언 뭐 이런 거 같은 거 많이 해주셔. 근데 이제 내가 학원 강사로 이제 초보 강사에서 이렇게 좀 성장해 좀 했을 때 그 이진홍 선생님께서 그 캐스트에서도 말했는데 평생 학교 선생님들이 월급이 많지가 않아요. 근데 원서 같은 거 많이 사서 연구하셨었는데 저 이진홍 선생님 은퇴하실 때 아, 나한테 전화를 하셨어. 내 캐스트에서 한 내용이야. 재영이 우리 집으로 좀 와라. 그래서 내가 집에 갔더니 평생 그 모아놓으셨던 책을 나한테 주셨지. 평생. 엄청 울었어. 엄청 울었지. 자기는 은퇴하니까 이제 더 이상 볼 일은 없고 내가 강의, 내가 내 제자들 중에서 어, 영어를 강의하는, 업으로 하는 제자들 중에 네가 제일 낫다. 네가 이 책을 다 가져와서 연구를 해라. 펑펑 울었었는데 뭐 이제 한참 울고 사모님이 이제 차도 주시고 뭐 먹을 것도 주시고 이제 좀 진정하고 그 말씀 나누는데 그때 선생님이 나한테 말씀하셨어. 분당 정자동에 있는 엘지 아파트 사셔. 근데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. 재영아, 네가 학원 강사 비록 학교 선생님은 되지 못했지만, 그 말이 이제 마음에 항상 남거든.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은 내가 학교 선생님이 돼서 좀 뭔가를 하기를 좀 바라셨었던 것 같아. 근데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. 학원 강사들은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시대. 학교 선생님으로 있다가 능력을 인정받아서 이비에스를 들어가고 평가원을 들어가면 문제를 제작을 하잖아. 영어 문제 한 문제 만드는 게, 제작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너 아냐? 근데 학원 강사들은 공교육 선생님들이 힘들게 제작한 그 문제를 가지고 비판만 하지 문제 제작, 한 문제 제작하는 데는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들어. 근데 만들어 놓은 문제 하나를 비판하는 건 아주 쉽지. 너는 그런 학원 강사가 되지 말아라. 말씀하셨어요. 사십 회 모의고사를 내가 학생들이랑 얘기하면서 내가 가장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게 뭐야? 대한민국에 한 번도 출제되지 않은 지문으로만 내가 만들었다. 모의고사라고 얘기하는 건 한 번 출제된 이비에스에서 나왔던 지문이나 기출에서 한번 언급했던 지문을 가지고 사설 모의고사를 만든다라는 건 아주 창피한 일인 거야. 왜냐면 그거는 애들이 이미 기시감이 있거든. 이거는 딱 보자. 영어는 그 문장, 지문을 딱 봤는데 본 적 있는 것 같다. 그럼 이미 그건 문제로서 의미가 없어. 사십 회 모의고사 원래는 칠십 회 모의고사였잖아. 그걸 사십 회로 줄였지. 그러니까 얼마나 선생님이 노력을 <laughs> 많이 했겠냐 지금 그 얘기 하자는 게 아니라 난이도를 좀, 어, 영어 문제, 교육청이나 평가원에서 문제가 나오면 그 문제의 난이도에 대해서 좀 함부로 말 안 했으면 좋겠어. 기본적으로 선생님은 난이도에 대해서 갖고 있는 생각이 뭐냐면 제한된 시간 안에서 테스트를 당해야 되는 학생 입장에서 이 문제를 풀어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시험 문제는 상당히 부담이 되고 어려운 거야. 근데 그걸 갖다가 아, 뭐 이번 시험은 쉬웠네. 학생이 말하든 강사가 말하든 이래버리면 그건 좀 아닌 거거든. 약간 그 그래 좀 쉬웠어요. 뭐 좀 겸손하게 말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같지 않은 자기 실력 자랑하느라고 뭐 시험이 쉬웠네 어쩌네 이렇게 막 함부로 평가하는 거 자체에 대해서 어, 나는 좀 역겨움을 좀 가지고 있어. 실제로 이번 시월 모의평가 문제는 어, 내가 원래 강의 안 하려고 그랬었어. 일반적으로 보통 안 한단 말이야. 안 하는데 이번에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은 이유가 이번 시월 모평 문제에 대해서 학생들이 쉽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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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얘기하더라고. 그럼 어차피 뭐 해설 강의 하지도 않을 텐데 뭐 쉽다니까 뭐 하지 말자. 뭐 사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어, 시월 모평이 발생하고 나서 바로 그 다음 날부터 내가 현장에서 만나는 애들은 최상위권 애들이 이 등급을 받는 경우가 되게 많았어. 그래서 내가 이게 왜 그러지 그랬어. 내가 잘못 강의했나? 이번 경우도 시험 문제로서 가치가 있었고 상당히 공부해 볼 만한 가치가 있었어. 이번 시험이 쉽다고 판단을 하는 건 애들이 이제 마음적으로 부담을 느끼는 게 빈칸하고 글의 흐름이잖아. 근데 삼십팔 번, 삼십구 번 글의 흐름 문제 이 두 개가 쉬워. 그러니까 본인이 부담을 가지는 영역에서 쉽게 나오니까 오케이 쉽네 라고 얘기를 한 것 같아. 근데 내가 밑에 이렇게 써놨는데 이십일, 이십구, 삼십, 삼십일, 삼십이 번은 아니야. 좀 쉬웠어. 삼십삼, 삼십사, 삼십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어, 독해에서는 일곱 문제가, 그리고 지금 현강에서 조금 들리는 이유가 듣기에서 좀 어렵다는, 어려운 문제 한두 개가 있었다는 얘기도 좀 들려. 그러니까 우리 겸손해지자고. 겸손해서 시월 모평 쉬웠다는데 뭐 그냥 넘어가고, 뭐 나 시험 잘못 봤으면 그냥 뭐 잘못 봤나 보지 이렇게 하지 말고, 해설 강의를 내가 해놨으니까 지금 이건 총평이고, 해설 강의 보면서 어 계속 유지되어 오고 있는 그 평가원의 그 문제 출제 흐름 있잖아. 그거 그 철저하게 맞춰졌어. 되게 좋고 지문도 아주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해설 강의 꼭 좀 들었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. 특별히 요거에 대해서. 자, 총평 이렇게까지 하고, 자, 이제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.